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프로의 생각 쉬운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백이 우하에 걸쳐간 장면입니다. 이때 이제 흑의 보통의 응수는 이런 식으로 뭐 날일자로 받아서 백이 벌려서 살 때 뭐 뛰어서 두는 것이 보통 진행인데요. 실전은 이렇게 두지 않고 한 칸을 뛰었습니다. 어, 물론 이제 이게 최선이라고 볼 수, 지금 상황에 맞는 수를 두려는 프로의 이런 배석을 본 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을 자세히 보자면은요. 우선은 하변과 우변의 배석을 보았을 때 하변 같은 경우는 백의 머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발전성이 낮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걸 두고 좀 있다가 그다음에 이런 걸 둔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커질 자리가 아닙니다. 반면에 우변 같은 경우도 이제 뒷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키울 만한 장소냐라는 것은 약간 헷갈리는 상황이기는 한데요. 문제는 백이 이제 기회가 왔을 때 이렇게 들어갔을 때 흑이 거꾸로 곰마가 될 수가 있고, 게다가 흑이 막았을 때는 간격이 아주 적절합니다. 지금 여기서 흑이 하나 더 막았다고 치면은 상태가 아주 좋죠. 간격도 좋고 백이 일단 들어올 때 공격을 할 만한 충분한 힘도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하변의 배석이 좋지가 않으니까 우변의 힘을 실어주겠다는 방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전입니다. 이곳을 뛰니까 백이 붙이고 뻗었고요. 흑이 호구를 치면서 이 귀는 살기만 해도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백이 뛰자 들여다보는 수까지 두면서 지금 백이 우하를 이제 계속해서 타개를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변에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실전은 찌르고 끊었습니다만 흑이 호구를 치면서 일단은 백이 전투를 걸었지만 흑돌이 많은 곳에서 전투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흑이 다소 괜찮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